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경기도 대장 판교를 아시나요? 오늘 판교의 장점과 단점, 향후 전망, 그리고 요즘 조용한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판교에 대해서 관심 많으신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2월 22일 멤버십 영상에서 진심 사고 싶다, 제가 정말 강추하는 여의도 재건축 추천 단지를 정리드렸습니다. 10억 이상 가뿐히 수익이 날 곳이에요. 여의도 관심 많으신 분들 쇼킹부동산 멤버십에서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쇼킹부동산 멤버십은 주3회 전용 영상이 올라가고요. 네이버 프리미엄 콘텐츠에서도 동일한 영상을 저렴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신도시 가치를 결정하는 거, 서울의 주요 업무지구의 지하철 접근성, 그리고 대기업 일자리, 대형 상업시설 등이 신도시 가치를 결정합니다. 이런 것들이 완벽하게 적용되는 곳이 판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판교는 얼마나 큰가요? 일단 수용가구는 29,700가구로 굉장히 규모가 큰 편에 속합니다. 자, 주요 교통으로는 신분당선, 경강선, 그리고 월곶 판교선 건설 중이죠. 8호선이 현재 추진 중에 있어요. 판교의 장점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거 바로 넘쳐나는 일자리입니다. 제1판교 테크노밸리 다 아시죠? 20만 평 규모의 카카오나 NC소프트, 하나솔루션, SK케미칼 등의 대기업들이 들어가 있죠. 자, 제2판교 테크노밸리도 있습니다. 13만 평 규모, 여기에 그치지 않고 제3 테크노밸리 17만 평 규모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판교는 요즘 3대 업무지구에 이어서 4대 업무지구로 분류해야 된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어요. 엄청난 교통도 매력입니다. 신분당선 판교역에서 강남역까지 얼마나 걸린다? 13분 만에 갈 수 있습니다. 이 강남역에 10분대로 접근 가능한 몇 안 되는 입지가 판교예요. 잠실하고 판교 이 두 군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강남에 출퇴근하고 판교에 출퇴근하고 경기 남부 반도체 공장에 출퇴근하는 맞벌이 부부에게 판교는 최고의 선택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미 여주에서 판교까지 연결된 경강선과 그리고 월곶 판교선은요, 판교를 경기 남부의 교통 중심지로 만들어줄 겁니다. 8호선 판교 연장 방안도 호재입니다. 지금은 이제 예비타당성 조사까지 아직 신청 단계는 아닌데 또 올해 성남시에서 신청을 한다고 하니까 좀 기다려 보실 필요가 있어요. 이게 연장이 되면은 일단 판교 테크노밸리에 이제 지하철 역사가 들어서고요. 그 주변의 아파트 단지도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잠실까지 빨리 갈 수 있는 호재예요. 편리한 도로 접근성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경부고속도로, 용인서울고속도로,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전국을 쉽고 빠르게 접근 가능한 곳이 판교입니다.
여기에 판교 현대백화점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매출 1조 7천억 규모, 영업면적 2.6만 평의 초대형 백화점이죠. 더 현대에 이어서 2위 규모라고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교통, 일자리, 백화점까지 경기도 최상급지 요건을 모두 갖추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판교는 아시다시피 경부고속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동판교와 서판교로 나눠집니다. 일단 동판교는 방금 말씀드렸던 모든 호재가 집중되는 곳이다 보시면 되고요. 서판교는 좀 조용하고 공원 같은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위치한 동판교는 이미 경기도 최고 집값 수준이고요. 서판교 같은 경우는 이제 위례나 광교 수준의 집값을 나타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판교는요, 입지에 비해 찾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상담할 때도 분당이나 위례보다 이 판교 지역 매수 문의가 훨씬 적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제부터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판교의 단점 첫 번째, 바로 도시 구조의 한계입니다. 판교의 아파트 단지 배치도를 보면요, 길쭉하게 배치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동판교도 위에서 아래로, 서판교는 동에서 서로 이런 식으로 길쭉하게 배치가 되어 있죠. 넓은 지역에 단지들이 흩어져 있습니다. 자, 이게 문제점이 뭐냐, 이런 식으로 단지들이 흩어져 있잖아요. 상권이 굉장히 애매하게 형성이 되는 거예요. 판교 자체적으로 상가도 적은데 그 얼마 안 되는 상가도 이제 그렇게 다른 신도시에 비해서 활성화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미사 신도시를 보잖아요. 단지가 이렇게 네모나게 돼 있어요. 그 네모난 공간 안에 아파트가 다 모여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상권이 쉽게 발달하고요. 이러면서 학원가도 늘어나고 이 학원가 덕분에 수요가 계속 아파트가 노후화가 됨에도 불구하고 늘어나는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죠. 판교는 이게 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강력한 교육 경쟁자 분당이 있지 않습니까? 판교는 여전히 분당 학원가에 의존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된다? 수요가 좀 빠져나가는 측면이, 수요가 좀 분당으로 분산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판교 정도 집을 살 정도면 자금이 어느 정도 모여 있고 애들이 좀 컸다는 이야기인데, 애들이 크면 교육을 아예 무시할 수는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고등학교까지 생각하는 사람들은 분당을 선택을 하더라고요. 판교의 단점 두 번째는 중소규모 단지가 대부분을 차지한다는 겁니다. 500세대 이하 공공분양이 많아요. 근데 현재 시장 트렌드는 어떻다? 대단지 신축, 중신축 중심으로 강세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 와중에 2009년에 지어진 중소규모 단지들은 외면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판교와 가장 많이 비교되는 데가 이제 과천 재건축 단지들인데, 이런 단지들을 보면 뭐 2000세대, 뭐 1500세대 다 최신 커뮤니티에 막 대단지에 막 포스트를 자랑하는데 판교는 그렇지 못한다는 점. 그래서 판교 푸르지오 그랑블 혼자서 거의 판교 전체를 끌고 가지 않나 이런 느낌까지 날 정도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강남과 경기 남부 직장인의 꿈이 판교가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갈 수 있을 때 가야 되는 곳도 맞아요. 왜냐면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 기업과 교통호재가 계속 이어질 것이고, 뭐 아무래도 신도시 특성상 용적률이 낮다 보니까 또 재건축까지 기대할 수 있는 대지 지분을 가진 곳이 많다는 점, 앞으로도 호재와 그리고 재건축 호재까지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동판교 선호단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뭐 판교에서 대장 역할을 하는 판교 푸르지오 그랑블, 뭐 판교 현대백화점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 948세대죠. 뭐 교통기업, 뭐 모든 호재를 다 갖춘 곳입니다. 2011년 7월에 완공됐고요. 36평 대형 면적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5억부터 출발해요. 다만 판교 푸르지오 그랑블은 이제 도로가 쪽으로 해서는 가격이 좀 저렴하고 안쪽 로얄동은 가격이 이거보다 1, 2억 정도 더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백현마을 5단지가 있어요. 현대백화점 아래쪽으로 584세대입니다. 2009년에 완공됐고 33평이 18억 9천만 원부터입니다. 자, 판교 푸르지오 그랑블 위쪽으로 해서 판교 7단지 엠파트가 있습니다. 32평이 19억 5천부터고요. 그 위쪽으로 해서 판교 보뜰마을 3단지 870세대입니다. 2009년에 완공됐고 34평이 17억부터 호가랍니다. 서판교 선호단지 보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역 들어오는 거 아시죠? 자, 이거는 2029년에 일단 개통 예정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자, 여기 표시한 쪽 상업지구에 학원가들이 좀 많이 몰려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 아래쪽으로 판교원 5단지 푸르지오 567세대인데 여기가 32평이 16억부터로 좀 가격이 높게 형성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 판교원 1단지 8억 원도 38평이 16억 5천부터 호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왼쪽으로 역 인근에 산운 11단지 판교 포레라움이 504세대인데 2009년 7월에 입주했습니다. 25평이 11억 5천부터고요. 아래쪽으로 산운 13단지 데시앙 1396세대 판교에서 드문 대단지인데 32평이 13억 5천부터입니다. 오늘은 판교 신도시를 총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판교 신도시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 있으시면 이 영상 공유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